안녕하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침실에 황금 그림이나 돈, 나무 그림, 부자를 상징하는 그림들을 걸어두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침실에 재물 그림을 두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의도로 재물을 상징하는 그림들을 침실에 두시지만 이것이 오히려 재물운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재물운과 관련된 소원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을 읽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침실에 재물 그림을 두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침실은 풍수에서 휴식과 재생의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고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곳입니다. 이런 공간에 너무 활동적이고 자극적인 에너지를 가진 재물 그림을 두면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고 계속 돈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통 풍수에서는 침실을 음의 공간으로 분류합니다. 음의 공간은 조용하고 평온해야 하는데 재물을 상징하는 그림들은 대부분 양의 에너지가 강합니다. 황금색 그림, 돈이 쏟아지는 그림, 화려한 보석 그림 등은 모두 활동적이고 자극적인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이런 양의 에너지가 강한 그림들이 침실에 있으면 에너지의 균형이 깨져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숙면이 방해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다음날 판단력이 흐려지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이는 직장에서의 업무 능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고 투자나 재정 관리에서도 잘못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결국 재물운을 높이려고 둔 그림이 오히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역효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침실에서 계속 돈에 대한 시각적 자극을 받으면 잠재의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돈에 대한 집착이나 불안감이 커질 수 있고 이는 오히려 재물을 멀리하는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너무 간절하게 원하면 오히려 멀어진다는 원리가 있는데 침실의 재물 그림이 바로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재물 그림들이 침실에 특히 좋지 않을까요? 가장 피해야 할 것은 황금이 쏟아지거나 돈이 비처럼 내리는 그림입니다. 이런 그림들은 에너지가 너무 강렬해서 침실의 평온함을 깨뜨립니다. 또한 시각적으로도 자극적이어서 잠들기 전에 보면 마음이 흥분되어 잠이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금고나 보물상자가 그려진 그림도 침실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그림들은 무의식 중에 돈을 지켜야 한다는 긴장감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침실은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편안해져야 하는 공간인데 재물에 대한 걱정이나 긴장감이 생기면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없습니다. 부자의 모습을 그린 인물화도 주의해야 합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부자나 귀족의 그림은 시각적으로는 멋있어 보일 수 있지만 침실에서는 남의 시선을 느끼게 하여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눈이 마주치는 듯한 인물화는 잠들 때 심리적 부담을 줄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려한 보석이나 다이아몬드가 그려진 그림도 침실에는 맞지 않습니다. 이런 그림들은 빛을 반사하는 효과가 강해서 시각적으로 자극적입니다. 침실은 부드럽고 차분한 분위기여야 하는데 너무 반짝이고 화려한 그림은 이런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침실에는 어떤 그림을 걸어야 할까요? 침실에 가장 적합한 그림은 자연을 소재로 한 차분한 그림들입니다. 조용한 호수나 평화로운 들판, 부드러운 구름이 떠있는 하늘 등이 좋습니다. 이런 그림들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평온한 에너지를 만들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꽃 그림도 침실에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너무 화려하고 자극적인 색상의 꽃보다는 연한 색상의 부드러운 꽃 그림이 좋습니다. 특히 분홍색이나 연한 보라색 꽃 그림은 사랑과 평화의 에너지를 가져다 주어 부부 관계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추상화도 침실에 어울리는 그림입니다. 부드러운 색상과 곡선으로 이루어진 추상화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상상력을 자극해 좋은 꿈을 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복잡하거나 날카로운 모양의 추상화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에 그림을 걸 때는 위치도 중요합니다. 침대 머리맡 정면에는 그림을 걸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누워서 바로 보이는 위치에 그림이 있으면 시각적 자극을 받아 잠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대신 침대 옆쪽 벽이나 침실 입구 쪽 벽에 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의 크기도 고려해야 합니다. 침실에는 너무 큰 그림보다는 적당한 크기의 그림이 좋습니다. 너무 큰 그림은 압박감을 주고 너무 작은 그림은 존재감이 없어 의미가 없습니다. 침실 크기에 비례하여 적절한 크기의 그림을 선택하세요. 그림의 색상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침실에는 차분하고 부드러운 색상의 그림이 좋습니다. 빨간색이나 주황색 같은 강한 색상은 피하고 파스텔 톤이나 중성적인 색상을 선택하세요. 특히 파란색이나 연두색, 연한 분홍색 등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침실에 적합합니다. 이미 침실에 재물 그림이 걸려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공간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거실이나 서재, 사무실 등은 재물 그림을 걸기에 적합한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들은 활동적인 에너지가 필요한 곳이므로 재물을 상징하는 그림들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장 그림을 옮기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잠들기 전에 천이나 커튼으로 그림을 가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각적 자극을 차단하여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그림 앞에 작은 식물을 두어 시선을 분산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침실에 있는 다른 장식품들도 점검해 보세요. 황금색 장식품이나 반짝이는 소품들도 재물 그림과 마찬가지로 침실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신 자연 소재로 만든 소품이나 부드러운 질감의 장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의 위치도 확인해 보세요. 침실에 있는 거울이 침대를 직접 비추고 있다면 위치를 조정하거나 가려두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은 에너지를 반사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잠자는 모습이 거울에 비치면 에너지가 분산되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침실의 조명도 중요합니다. 너무 밝은 조명은 각성 효과가 있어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침실에는 부드럽고 따뜻한 조명을 사용하고 잠들기 전에는 조명을 어둡게 하여 자연스럽게 잠에 들 수 있도록 하세요. 침실의 색상 배치도 고려해야 합니다. 벽지나 커튼, 침구 등의 색상이 너무 자극적이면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편안한 색상으로 통일하여 안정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편안함입니다. 아무리 좋다는 풍수 아이템이라도 편안함을 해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침실은 하루의 피로를 풀고 내일을 준비하는 공간이므로 무엇보다 편안하고 평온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재물운을 높이고 싶다면 침실보다는 다른 공간을 활용하세요. 거실의 남동쪽이나 남서쪽, 서재나 사무실 등에 재물을 상징하는 그림이나 장식품을 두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런 공간들은 활동적인 에너지가 필요한 곳이므로 재물의 에너지와 잘 어울립니다. 오늘은 침실에 재물 그림을 두면 안 되는 이유와 침실에 적합한 그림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침실은 휴식과 재생의 공간이므로 평온하고 안정적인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재물을 상징하는 그림들은 에너지가 너무 강해서 침실의 평온함을 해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풍수 원리는 전통적인 지혜에 기반한 것이며 개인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드는 것은 건강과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이를 긍정적인 생활 습관을 위한 하나의 지침으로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만의 침실 환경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침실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재물을 상징하는 그림이나 너무 자극적인 장식품은 없는지, 편안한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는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개선해 보세요. 좋은 잠이 좋은 하루를 만들고 좋은 하루가 모여 좋은 인생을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의 침실이 매일 밤 깊은 휴식을 주는 평온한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편안한 잠에서 깨어나는 상쾌한 아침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와 풍요로운 하루를 가져다 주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에 좋은 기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